네, 안녕하십니까. 정본부장입니다. 네, 오늘 음악 얘기 좀 하겠습니다. 뭐 여러분들 클래식 음악 좋아하세요? 뭐 저는 사실 클래식 음악이라는 것이 뭐 중학교 이후, 중학교, 엄밀히 말하면 중학교 이 학년 이후부터 지금까지 제 인생에 큰 영향을 끼쳤던 뭐 취미 중에 하나입니다. 뭐 사실 뭐 제가 책에도 누차 썼지만, 어, 클래식 음악이 주는 그 인간에게 끼치는 영향은 상당히, 어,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클래식 음악, 그 음악 뭐 영상이라든지 그 음반을 보러 갔을 때 가장 눈에 띄었던 사람들이 누구, 누굽니까? 아마 우리 뒤에 있는, 아, 헤르베르트 폰 아, 카라얀이 아닐까요? 뭐 여러분들 사실 뭐 많은 클래식 작곡가들, 뭐 베토벤이라든지 모차르트라든지, 어, 바흐라든지 비발디라든지 많을 겁니다. 뭐 물론 뭐 대부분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 독일 사람이죠. 예, 뭐 여러분들 우스갯소리로, 어, 전 세계 클래식의 팔십 퍼센트를 독일이 생산하고 또 팔십 퍼센트를 일본이 소비한다 그러죠. 예, 그만큼, 어, 클래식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, 어, 좋게 얘기하면, <laughs> 어, 마니아들의, 어, 전유물인 것도 있고, 또 나쁘게 얘기하면 어떻게 보면 너무 좀 협소한 부분이 있는데, 그나마 그 협소한 시장을 좀 더 넓혀주는 분, 말하자면 아, 클래식이라는 게 나 같은 사람도 들을 수 있구나, 또는 나 같은 청년들도, 또는 나 같은 뭐, 뭐 어떤 이런 계층이라고 하기엔 좀 뭐하지만 뭐 어떻게 보면 좀 고상한 사람이 아니라 들을 수 있구나라고 생각하게 해준 가장 큰 영향을 끼친 사람이 바로 헤르베르트 폰 카라얀입니다. 예, 헤르베르트 폰 카라얀은 도대체 뭘 했길래 그럴까요? 예, 헤르베르트 폰 카라얀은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영상처럼 본인의 연주 장면이나 또는 연주하는 음반을 가장 많이 생산했던 사람이죠. 당시만 해도 클래식의 주무대는 영-, 유럽이었죠. 예, 유럽 또는 뭐 영국이라고도 하는데 유럽이 가장 이제 큰 시장이었고, 뭐 칠십, 팔십 년대에 이제 미국으로 이렇게 넘어왔는데, 아무튼, 어, 뭐랄까, 유럽 클래식의 본무대에서는 그 음반을 듣거나 어떤 영상을 보는 것을 좀 뭐랄까 타부시했다 그러나요? 어, 예, 좀 약간 좀 지양해야 될 부분으로 생각했고, 어, 클래식 공연장에 가서 보는 것, 이거를 권장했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당시만 해도 헤르베르트 폰 카라얀이, 어, 추진하는 그 음반 사업, 뭐 요즘 뭐, 뭐 도이치 그라모폰이라든지 뭐 맥, 데카라든지 뭐 유니버설 뮤직이라든지 소니 뮤직이라든지 뭐 많은 어떤 그 음반사들이 그때 돈을 많이 벌었어요. 왜냐하면 헤르베르트 폰 카라얀이 하기 때문에. 그만큼 헤르베르트 폰 카라얀은 본인이 갖고 있는 지위를 말하자면 놓고 더 큰 지위를 얻은 사람이죠. 사실 그 당시만 해도 뭐 헤르베르트 폰 카라얀에 대한 안 좋은 인식도 참 많았습니다. 뭐 여러분들도 아신 분은 아시겠지만 어, 이 차 세계대전 때 나치에 협력한 어떤 전력을 가지고 어, 또 많은 비판을 받았었고, 사실 본인이 종신 베를린 필 아, 상임지휘자라는 어떤 그 지위에 오르기에 많은 영향을 끼쳤던 것이 사실 어, 독일 나치 정권이었죠. 사실 본인이 어떻게 보면 그 카라얀을 좀 욕하는 그루핑에서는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. 성공을 위해서 어, 영혼까지 바치는 사람이다 라는 등등의 얘기를 많이 하는데, 아무튼 뭐 어떤 평가를 받든 간에 헤르베르트 폰 카라얀은 클래식 역사상 이십 세기 클래식 역사의 가장 큰 거물이었습니다. 또 그가 본인이 갖고 있는 그 지위를 가지고 더 큰 영역을 확장시켜줬죠. 바로 음반 시장, 그리고 이런 영상, 동영상. 요즘 여러분들 동영상 좋아하지 않습니까? 이런 영상을, 많은 영상을 남겼어요. 그래서 그게 사실 여러분들 뭐 유튜브 많이 보지만 저도 유튜브로 요즘에 헤르베르트 폰 카라얀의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. 그만큼 카라얀의 영향은 우리가 지금 느끼는 이십일 세기에 느끼는 클래식의 현 주소를 만들어준 사람이다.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카라얀 또 다른 업적은 또 뭐가 있을까요? 뭐 사실 어떻게 보면은 어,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카라얀이 가지고 있는, 카라얀이 가진 어, 이십일 세기, 이십 세기 음악의 또는 뭐 지금 현대 음악의 가장 큰 영향은, 아, 클래식 음악을 하고도 밥을 먹고 사는구나 라는 것을 만들어준 사람이 아닐까 싶어요. 무슨 말이냐면 이런 영상물이라든지 음반을 제작함으로써 실제로 클래식 음악이라는 것이 돈 많은 사람들 또는 집안의 대대로 어떤 유산이 많은 사람들이 해왔던 것들이 어, 내가 조금만 능력이 있고 어떻게 보면 뭐 좀 얼굴이 잘생겼다든지 어떻게 보면 여러 가지 뭐 기교가 특출난 사람들 같은 경우는 많은 음반을 팔아서 그 음반 제작사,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소니 뮤직이라든지 유니버설 뮤직, 뭐 도이치 그라모폰 같은 그런 음반사들과 계약을 해서 많은 돈을 벌었어요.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뭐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방탄소년단이나 이런 분들 되게 돈 많이 번다고 생각하잖아요.
예, 역대 가장 음반을 많이 낸 사람은 예, 퀸도 아니고 또는 뭐 마이클 잭슨도, 잭슨도 아닙니다. 바로 카라얀입니다. 예, 그만큼 이 카라얀이 가지고 있는 저작권은 엄청난 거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카라얀이 준 영향, 바로 클래식을 하고도 밥을 먹고 살 수 있는 사람이 생겨나게 된 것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그래서 클래식 음악의 대중화라는 것은 단순히 동네에 뭐 가까운 곳에 음악당을 많이 만든다, 뭐 이런 것들 수도 있겠지만, 사실 여러분들은 뭐 텔레비도 안 보는 세상에서 음악당까지 누가 가겠습니까? 결국은 영상물을 만들어줬다는 것. 그게 어떻게 보면 헤르베르트 폰 카라얀의 가장 큰 업적이고 또 이십 세기 또는 이십일 세기에 살아온, 사는 우리에게 준 가장 큰 선물이 아니겠는가. 예, 그리고 영상물이라는 것이 얼마나 또 소중한 고, 소중하고 파급력이 있는지를 예, 보여주는 또 하나의 산 증인이라고 할 수 있죠. 예, 여러분들 오늘 클래식 음악에 대해서 제가 가끔씩 여러분들한테 좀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요. 사실 제가 사실 지금까지는 클래식이라는 것이 저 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하기가 좀 꺼려졌었는데, 사실 제가 어느 순간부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아, 저는 여러분들이 영원한 멘토다. 지금까지는 저희가 어떻게 보면 청년의 힘에서 많은 분들을 멘토로 모셔서 여러분들한테 그 멘토분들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었던 게 제 원래 목적이었는데, 사실 그게 좀 섭외가 쉽지가 않네요. 예, 어떻게 보면 저희가 약간 좀 아주 유명한 단체도 아니고 또 저, 제가 주도적으로 어, 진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삼성이라든지 뭐 현대라든지 뭐 큰 대기업이 꼈다면은 참 많은 분들이 왔을 텐데, 뭐 저 같은 어떻게 보면 어, 미미한 사람이 어, 주도한 것이라 사실은 그런 좋은 어떤 멘토들이 오진 못하지만, 대신 제가 좀 마음을 바꾼 거는, 아, 제가 이제 멘토를 좀 해드려야 되겠다. 어, 제가 아는 선에서, 제가 좀 아는 상식 내에서 여러분들한테 어, 단순히 정치, 경제, 뭐 사회, 문화뿐만 아니라 어, 뭐 클래식도 문화지만 이런 좀 음악이라든지 미술까지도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